하나님이 신자의 개인 인생과 인류의 역사에 직접 개입하고 거룩하게 통치하고 계십니다. 또 하나님으로서는 그 진리를 분명히 사람들에게 보여 알게 해줘야 되는데 그것을 특별 계시라고 그럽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이자 마지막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특별 계시였던 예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심을 보여주었다면 세 번째 계시인 이 십자가는 하나님이 이 땅과 인간을 어떻게 다스리는지를 보여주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어떻게 구원하는지를 계시해 준 것입니다. 그 내용은 교회에서 지금 가르치고 있고 신자들도 익히 배워서 알고 있는 그대로입니다. 모든 인간은 하나같이 하나님의 진노 아래 죽어 마땅한 죄인입니다. 스스로 자기 죄를 도무지 씻을 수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두면 아무 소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를 죽기까지 저주하시는 그 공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를 죽임으로 해서 모든 인간의 죄값을 대신 갚게 했습니다. 따라서 그 대속죽음의 은혜를 겸허하게 순전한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죄인들은 용서하고 구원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 진리를 십자가에 계시한 것입니다. 바꿔 말해서 모든 인간을 인간사에서 통용되는 가문이다, 학벌이다, 재산이나 권력 등으로는 절대 차별하지 아니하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에 진정으로 항복하는 자는 당신의 자녀로 삼아서 평생 동안 거룩하게 보호하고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변증을 시작한 예로 항상 강조해 왔듯이 이 계시, 이 진리 또한 단순히 기독교라는 종교만의 진리가 아닙니다. 모든 인간이 종교와 관계없이 반드시 알아야만 되는 진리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역사상 가장 선하고 사랑이 많으며 많은 이적을 실현했던 의인이라고 누구나 인정합니다. 그러나 인간이 고안했던 처형 방법 중에 가장 고통이 극심했던 십자가로 처형했는데 그 제목은 완전 엉터리였고 증거도 하나 없으며 조작된 거짓 증언들이 모함한 것입니다. 역사상 가장 불공정한 재판이었습니다. 그것도 한밤중에 급하게 재판장을 다섯 번이나 바꿔가는, 바꿔가면서 했던 졸속한 재판으로 사형을 당했습니다.
더 중요하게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사형을 주도했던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당시 세계에서 도덕적으로 최고 의인이요, 종교적으로도 참 하나님 창조주를 믿고 따르는 자로서 가장 신령했던 유대교 지도층들이었습니다. 거기다가 불신 세상에서는 가장 지혜롭고 합리적이며 지금 또 아, 세상의 모든 나라들의 법률의 본이 되는 그런 법률과 민주공화정 제도를 제정하고 시행했던 로마 제국의 총독이 합작한 겁니다. 종교인들과 비종교인들의 최고를 대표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럼 모든 인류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셈입니다. 그 이유는 아, 오직 하나입니다. 자기들의 기득권, 쉬운 말로 해서 자기들의 현실적인 유익, 돈 때문에 자기들 돈을 지키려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빌라도 총독은 예수가 무죄한 걸 알고 방면하려고 노력했으나 결국에는 자기도 자기 자리 지키려고 그 생각을 바꾸어서 처형을 주도했습니다. 최고 지도층들이 그랬다면 다른 사람들은 두말할 것도 없으며 실제로 유대 백성들은 예수를 죽이는 대신에 진짜 악인이라고 할 수 있는 바나바를 살려주었습니다. 이런 판국에 어찌 인류에게 소망이 있겠습니까? 제가 감히 장담하건대 예수님이 이 시대에 온다 하더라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고 어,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인간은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입이 열 개라도 아무 할 말이 없으며 십자가만이 구원의 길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도 죄로 찌든 인간의 그 비참한 상황을 안타깝게 여기시고 입이 열 개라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말로 해서 들어먹을 존재가 아니란 걸 잘 아시고 어, 또 만약 말로 해서 들어먹을 존재라면 십자가에 죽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모르면 하나님도 모르며 하나님의 구원의 길도 없는 것입니다.